안녕하세요. 메아리입니다. 오늘도 예쁜 스카프들 많이 입고 되었어요. 그래서 또 이 밤중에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려고 영상 올리고 있습니다. 자, 예쁜 아이들 많이 들어왔어요. 하나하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제일 먼저 가겠습니다. 자, 1번은 요 아이예요. 이렇게 핑크핑크한 꽃이 피는 피치 칵테일이라는 아이예요. 번호는 1번이고 가격은 30,000원이에요. 꽃이 정말 예쁘게 폈죠? 이렇게 피치 칵테일 1번 이런 아이예요. 가격은 30,000원. 밥도 좋고 꽃대가 정말 많이 물렸습니다. 피치 칵테일 1번입니다. 밑에 꽃대 올라오고 있죠? 이렇게 이쪽에도 올라오고 있고 꽃대가 아주 많이 물려 있습니다. 이렇게. 자, 1번이었고요. 다음은 2번입니다. 2번은 요 아이고요. 이름은 식스센트예요. 식스센트고 가격은 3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얘도 정말 좋죠? 잎도 튼실하고 끝에 잘린 흔적 있고요. 그리고 잎이 길쭉길쭉합니다. 꽃대 이렇게 많이 올라오고요. 식스센트 2번 가격은 요 밑에도 계속 올라오죠. 아주 밥도 좋습니다. 식스센트. 자, 가격은 30,000원입니다. 1번, 2번, 2번 다 좋습니다. 자, 3번은 또 더 사이즈도 좋고요. 이 소프트 핑크 정말 잎 좀 보세요. 근데 여기 좀 꺾였어요. 꺾인 게 이제 저건데 밥이 너무 많아요. 이렇게 있고 요거는 잘라서 여기 잎꽂이 잎삽목 하셔요. 그래도 꽃대가 많아서 잘라주시는 게 오히려 나아요. 옆에 큰 잎이 하나 있으니까 괜찮을 것 같습니다. 45,000원에 드립니다. 꽃대가 뭐 대단합니다. 이렇게 쭉쭉쭉 꽃다발 될 것 같죠? 곧 소프트 핑크 사이즈 정말 좋은 거 45,000원에 드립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꽃이 막 피어오르죠? 너무 예쁘죠? 소프트 핑크, 예. 꽃다발 될 것 같습니다. 예, 밑에 다 같이 피면 45,000원. 자, 4번 가겠습니다. 4번은 요 아이예요. 4번은 이렇게 세 점이 있는데요. 드미트리스라는 아이예요. 드미트리스. 이렇게 안에가 하얀 거는 원종이고요. 원종이에요. 이렇게 꽃대 쭉 올라오고 있고요. 4번 드미트리스 60,000원입니다. 60,000원. 여기도 잎도 있고요.
자, 이렇게 여기 새잎도 잘 나오고 있죠. 드미트리스 4번 6만원. 자, 5번은 여기에 변이가 온 거는 이렇게 보라색으로 진하게 프릴이 이렇게 맺혀요. 드미트리스 요거는 변이 온 아이. 예, 요런 아이죠. 굉장히 예쁘죠? 꽃 좀 보세요. 변이가 더 예쁜 것 같아요, 원종보다. 예, 밑에 꽃대 또 올라오고 있고요. 잎도 두 장씩이나 튼실한 게 있고 이쪽도 좋습니다. 5번입니다. 드미트리스 예, 변이 온 거 6만원. 한 몸에서 변이랑 같이 피기도 하고 따로따로 나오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드미트리스라고 하겠어요. 요거는 6번이에요. 6번이고 요거는 이제 피려고 막 하고 밑에도 하나 더 달리고 밑에 뭐 밥이 빠글빠글 올라오네요. 3개나 올라오네요. 잎도 3장 다 튼실하고요. 예, 요거 6번도 가격은 같습니다. 6만원. 드미트리스 이렇게 3점 있습니다. 요건 원종, 얘는 변이온 아이, 얘는 원종 같습니다. 얘도 뒤에가 하얗죠? 예. 그래서 이렇게 5, 4, 5, 6번입니다. 얘가 4번, 요게 5번, 그 다음에 저 뒤에 아이가 6번입니다. 자, 7번 가겠습니다. 7번은 또 더 예쁜 아이죠. 요거는 아프로디테예요. 아프로디테 아주 매력 있는 아이죠. 끝에 라인이 이렇게 예쁩니다. 아프로디테고요. 가격은 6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7번이고요. 아프로디테. 7번 아프로디테 가격은 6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아프로디테는 원래 이렇게 가늘어요. 줄기도 가늘고 꽃도 중형 정도의 약간 소형, 중소형에 속하는 거죠. 그리고 네, 줄기도 원래 조금 다른 것에 비해서 가늘게 피어요. 원래가 아프로디테 65,000원입니다. 밑에 또 꽃대 물리고 있고요. 여기 하나 또 있죠. 예, 잎도 이렇게 좋습니다. 아프로디테였어요. 65,000원. 너무 예쁘죠? 자, 다음은 8번 가겠습니다. 8번은 리우쉘레예요. 리우쉘레 꽃도 굉장히 예쁘죠? 예, 리우쉘레예요. 8번 리우쉘레는 40,000원입니다. 40,000원이고 뭐 잎도 아주 튼실하고 좋습니다. 꽃대도 여기 뭐 같이 올라오고 앞에도 예, 잎도 튼실합니다. 리우쉘레 저 밑에 또 잎인지 꽃대 요 속에도 숨어 있네요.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리우쉘레 8번 리우쉘레 꽃 이렇게 생겼어요. 아주 예쁘죠? 남보라빛으로. 예. 그래서 40,000원이고요. 9번도 비슷합니다. 9번도 꽃이 이렇게 예쁘게 피어 있고요.
꽃대 여기 막 올라오네요. 뭐 예쁘게. 리우쉘레 9번입니다. 40,000원입니다. 40,000원. 이렇게 꽃대 물려 있고요. 잎도 아주 건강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리우쉘레 9번이었습니다. 40,000원씩 두 점 있고요. 그 다음 10번입니다. 10번은 이렇게 예쁜 빨강색의 아이예요. 얘는 Ds 품종인데 번호는 2166이에요. Ds 2166이고 가격은 65,000원에 드립니다. 꽃을 보시면 꽃이 이렇게 빨갛게 펴요. 빨갛고 무늬가 이렇게 살짝 들어가죠. 2166, Ds 2166. 여기는 진 것 같아요. 이거 피어서 시들었어요. 얘는 이제 가면서 떨어질 수 있고요. 또 밑에서 또 올라오고 있어요. 밑에 두 개나 보이시죠? 예, 이렇게 해서 잎도 튼실하고요. 이렇게 길쭉하고요. 이쪽에도 있고. 자, 그래서 Ds 2166 가격은 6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65,000원. 자, 그리고 하나 더 있습니다. 11번. 얘도 2166 같아요. 그리고 가격은 65,000원 같고요. 얘도 잎장이 길쭉하고 여기 안에 보시면 꽃대 올라오고 있죠? 꽃대 여기 좀 큰 하나 더 숨어 있고 얘도 올라오고 얘도 있죠. 두 개 있습니다. 꽃대 저 밑에도 뭐 올라올 것 같고요. 근데 첫 꽃은 지금 다 졌어요. 여기 상처도 나고 이제 거의 얘는 떨어질 것 같아요. 거의 꽃은 두 번째 꽃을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요런 꽃이라는 걸 보여드리려고 따지 않았어요. 꽃이 오면서 이렇게 부딪혔는지 꽃 핀지도 꽤 되고 상처가 났어요. 꽃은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2166 두 점 있습니다. 10번, 11번. 얘가 10번이고요. 얘가 11번. 또 꽃대 올라오고 있으니까요. 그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은 12번 가겠습니다. 12번은 요 아이예요. 빨간 꽃이 피는 로비나라는 아이예요. 로비나. 요런 아이고요. 로비나. 꽃이 망울망울 이렇게 있네요. 로비나고 가격은 30,000원이에요. 12번이고 뭐 잎도 길쭉하니 튼실합니다. 여기 꽃대들도 올라오고 있고요. 꽃대, 여기도 꽃대 물고 올라옵니다. 자, 로비나 30,000원이에요. 로비나 꽃이 정말 예쁘죠? 30,000원. 그 다음은 13번. 얘는 파종인데요. 파종이 꽃이 이렇게 예쁘게 펴요. 파종이 꽃이 이렇게 보라색이면서 예쁘고, 몽오리 하나 더 있네요. 여기 몽오리. 이렇게 해서 두 개 이렇게 피었습니다. 파종이 잎도 튼실합니다. 보시면 길쭉하죠. 네. 잎도 많습니다. 자, 파종이도 30,000원 해드립니다. 13번 보라색 파종이 30,000원 튼실하고요. 네. 밑에 꽃대 또 올라옵니다. 여기 있죠? 잎이 엄청 많습니다. 파종이 30,000원 13번. 그 다음에 14번은 얘도 파종인데요. 얘는 이렇게 분홍색 꽃이 피어요. 이렇게 얘도 예쁘죠? 파종이. 예. 요것도 가격은 30,000원입니다. 잎도 좋습니다. 이렇게 넓적한 거 하나 있고 뒤에 있고, 그 다음에 꽃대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기도 있고 보이시죠? 네. 파종이 14번입니다. 14번 가격은 30,000원 되겠습니다. 이런 꽃 피는 아이. 다음은 15번 가겠습니다. 15번도 꽤 예쁜 아이죠. 15번은 요 아이예요. 15번은 이렇게 피는 아이. 이름은 Ds 2422이에요. 2422. 가격은 65,000원에 드리고요. 꽃이 이렇게 라인이 위에 이렇게 그물맥으로 예쁘게 있고 아래는 좀 짙게 나와요. 굉장히 예뻐요. 네. Ds 2422 여기 보시면 2422 가격은 65,000원 15번입니다. 밑에 꽃대 올라오고요. 새잎도 이렇게 나오고요. 여기 살짝 요거 흔적 보이시죠? 요거 살짝 그 다음에 잎 하나 길입니다. Ds 2422 15번 65,000원입니다. 밑에 꽃대 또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옆에는 비슷하지만 약간 다른 얘는 2403이에요. 2403 가격은 같아요. 65,000원이고 16번. 얘는 꽃이 약간 더 진해요. 보시면 진하죠, 라인이. 얘는 여기 무늬가 이렇게 들어가고 진하고. 같이 비교를 해볼까요? 비교. 자, 비교해보세요. 어떤 차이인가? 얘랑 얘랑. 얘는 연하게 이렇게 들어가고. 자, 보셔요.
이쪽 거는 밝은 거는 2422이고요. 얘는 2422, 얘는 2403, 얘는 2403, 2422과 2403. 네. 가격은 65,000원씩에 드리고요. 얘도 2403도 밥이 아주 좋아요. 꽃대 또 하나 올라와 있고요. 밑에도 밥 좋고 싱싱합니다. 자, 저 밑에도 꽃대 올라와 있고요. 계속 쭉쭉 올라올 것 같습니다. 예, 새잎들도 많이 나오고 있고요. 자, 그래서 Ds 품종 두 가지 소개시켜 드렸고요. 다음은 17번은 엔젤키스예요. 엔젤키스 꽃 정말 예쁜 거 아시죠? 엔젤키스 꽃몽오리가 이렇게 맺혔고요. 뒤에 쭉 밑에도 두 개나 올라와 있네요. 자, 엔젤키스 잎도 좋습니다. 예, 두 개 이쪽에도 있고 엔젤키스 45,000원에 드립니다. 17번 엔젤키스 45,000원. 한참 보시겠죠? 이제 피어나는 거니까 밑에도 올라오고. 그 다음에 요거 할레킨 레이스 꽃인데요. 오면서 꽃대가 많이 부러졌더라고요. <laughs> 세 개나. 그래서 제가 아까워서 이렇게 꽂아놨어요. 할리킨 레이스 꽃이에요. 예쁘죠? 네, 컵에다가 <laughs> 떨어진 잎하고 이렇게 해갖고 꽂아놨어요. 할리킨 레이스 이따가 나올 거예요. 순서대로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18번이에요. 18번은 요 아이인데요. 리틀칸이라는 아이예요. 리틀칸이고 이렇게 다발성으로 피죠. 얘는 리틀칸 꽃이 이렇게 예쁩니다. 예쁘죠? 보라보라한 게 귀여워요. 이렇게 꽃대에 계속 쭉쭉 올라오고 있고요. 리틀칸은 2만원에 드리겠습니다. 2만원. 리틀칸 2만원. 네, 좋습니다. 밥. 그 옆에 리틀칸도 하나 더 있습니다. 요거 있고 그 뒤에도 예, 요거 얘는 20번이에요. 리틀칸 20번. 20번이고, 자, 얘도 이렇게 꽃대 쭉쭉 올라오고 밑에 엄청 많이 달려있죠. 네, 리틀칸 꽃대가 얘도 다발성으로 피어서 좋아요. 자, 20번도 괜찮습니다. 둘 다 좋아요. 얘는 18번, 얘는 20번. 리틀칸 2만원씩에 드립니다. 2만원씩에. 자, 그 다음에 19번이 여기 앞에 있는데 제가 19번은 먼저 안 했어요. 얘는 더스트번이에요. 더스트번이고 꽃대가 세상에 이거 보세요. 완전 꽃다발이죠? 더스트번이. 네, 밥이 뭐 빠글빠글합니다. 얘도 굉장하죠? 이건 정말 2만원이면 싸게 드리는 거네요. 밥도 많고 꽃대도 많고 아주 튼실합니다. 자, 더스트번 19번도 2만원에 드립니다. 네.
자, 그래서 요거 밥 다 좋아요. 19번까지 갔고요. 20번 가겠습니다. 아, 20번 갔고 21번. 21번은 요 아이예요. 21번은 프랑켄 마리안이 아니고 꽃이 이렇게 핍니다. 프랑켄 마리안. 꽃이 밑에 이렇게 빨강에 이렇게 피는 아이예요. 라인은 약간 흰색이 이렇게 돼 있어요. 프랑켄 마리안. 이렇게 밑에도 하나 있고 꽃대도 밑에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잎도 튼실한 잎이 있고요. 이렇게 세 장 있고 요 뒤에 잎은 살짝 여기 흠집 나 있네요. 이런 거 감안하시고요. 프랑켄 마리안, 예, 35,000원에 드립니다. 35,000원. 자, 한 점 더 있습니다. 22번 프랑켄 마리안 22번 여기 있죠? 얘도 꽃이 두 개나 피었고요. 예, 프랑켄 마리안 요거 핀지가 꽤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빠질 수 있다는 거. 밑에 꽃대 또 이제 올라올 거예요. 프랑켄 마리안, 얘는 22번이에요. 두 점 있습니다. 두 점 다 괜찮습니다. 두 개 다. 프랑켄 마리안 35,000원씩에 드립니다. 22번. 자, 다음은 23번 가겠습니다. 23번은 할리킨이 이제 나왔네요. 할리킨. 23번 할리킨 레이스. 예. 이렇게 할리킨 레이스 꽃이 아주 예뻐요. 보라색, 예. 호랑나비처럼 이렇게. 할리킨 레이스는 좀 저렴하게 저희 드립니다. 가격 20,000원에 드립니다. 23번이고요. 뭐 잎 좀 보세요. 잎이 뭐 굉장히 길어요. 이렇게 튼실하고 길고, 요거 반 정도 잘라서 잎 삽목 하셔도 됩니다. 예, 이렇게 안에 새 잎도 많이 나오고요. 할리킨 레이스 20,000원입니다. 너무 좋죠? 자, 할리킨 레이스 하나 더 있습니다. 24번 할리킨 레이스. 자, 여기다가 놓을게요. 요거는 24번이에요. 24번도 꽃대 이렇게 많이 올라와 있고요. 할리킨 레이스. 여기도 뭐 완전히 얘도 다발이죠. 그리고 안에 또 새잎도 많이 잡히고, 예, 잎도 건강합니다. 그래서 자, 두 점 있습니다. 할리킨 레이스 두 점. 얘는 꽃이 무거워서 밑으로 이렇게 고개 숙이네요. 예, 그래서 20,000원씩 두 점 있습니다. 23, 24번. 얘가 23번. 네, 23번. 얘가 24번입니다. 자, 오늘 물건 너무 좋은 거 많이 들어왔어요. 잘 보시고. 그 다음에 와우가 있어요. 현재 와우 요거랑 와우 3점 소개시켜 드리고 마칠까 합니다. 자, 와우 25번이에요. 25번 와우 꽃이 빨갛게 예쁘게 피죠? 와우 꽃 핀 게 어디 있는데, 와우 꽃이 예쁘게 핍니다. 이렇게 해서 뭐 밑에 꽃대가 몇 개씩 올라오고요. 잎도 좋습니다. 잎도 얘가 하늘로 올라가네요. 이렇게 건강합니다. 와우 3만원씩 해드립니다. 25번 와우 3만원. 자, 26번 와우도 3만원. 아, 여기 핀 거 있네요. 여기 있네요. 와우 꽃이 이렇게 피어요. 빨갛게. 밑에는 약간 노랑. 네. 이렇게 해서 얘도 뭐 속잎 이렇게 나오고 잎도 튼실하고 건강합니다. 이쪽에 길게 뒤에 와우 잎은 좀 길어요. 다른 것보다 더 유난히. 자, 이렇게 해서 꽃대 더 올라오고 있고요. 26번이었습니다. 26번 와우 3만원. 자, 마지막 27번입니다. 27번 와우. 아, 얘는 와우가 아니네요. 얘는 파종이에요. 얘는 파종이 가격은 같습니다. 3만원. 이렇게 해서 27번까지. 아, 얘 속잎 안 보여드렸죠? 이렇게 잎도 건강하고요. 파종이 꽃대에 또 올라오고 있죠? 꽃대 올라오고 있어요. 아, 한 가지 요거 보여드린다는 게 좀 마지막 번이라. 여기 보시면 잎이 이렇게 잘라졌는데 이 속에서 보이셔요? 싹 나오는 거? 너무 신기한 거 저도 봤어요. 클로즈업이 잘 안 되네. 여기가 이렇게 갈라진 잎에서 자기 스스로 싹이 났어요. 아가가. 어머, 너무 신기해요. 달려있는데 잎이 꺾어졌는데 거기서 이렇게 꺾어진 곳에서 싹이 났어요. 이렇게. 어머, 신기하죠? <laughs> 저도 이거 처음 봤어요. 꽂아서 한 건 봤지만 이렇게 달려서 여기서 꺾어진 데서 나는 거 처음 봤어요. 이거 잘라서 꽂으시면 바로 하나 더 객체가 나오겠네요. 파종이 3만원입니다. 3만원. 예쁘죠? 꽃도 예쁩니다. 네, 27번. 27번 이런 꽃이에요. 자, 그래서 모든 소개를 마쳤어요. 이제 이렇게 27번까지. 자, 여기는 메아리 농장이고요. 스카프들 예쁜 아이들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자, 꼭 구경하시고요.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꽃 한번 쭉 또 가볼게요. 음악 들으시면서 꽃 한 번 더.
얘가 소프트 핑크였고요. 도미트리스, 도미, 아프로디테, 리우실레, 자, 얘도 다이아나 2422, 또 리우실레, 감사합니다. 메아리였습니다.